공동주택관리 종사자들을 위한 관리의 셰르파입니다.
최근 울산 모 아파트 직원 전원 사직 사건으로 한바탕 시끄러워요.
관리소 직원 9명이 전원 사직서를 제출했어요. 2025년 7월 3일 이 아파트에 관리실 직원 전원 사직이라는 제목의 안내문이 게시되어 세상에 알려졌어요. 관리사무소 직원으로 근무하면서 최선을 다해 입주민과 공동체의 이익 및 발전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그러나 일부 동대표들이 다음과 같은 반복적이고 구조적인 문제로 인해 더 이상 정상적인 직무 수행이 어렵다고 판단하여 부득이하게 관리실 직원 전원이 사직하게 되었습니다. 부당한 책임 전가 및 언어폭력, 모욕적 발언과 언어폭력 및 위협성 과시, 비상식적인 업무 지시 및 비전문적인 개입, 직원 채용에 대한 부당 간섭, 입주민 민원 무시 및 책임 회피, 관리사무소 직원 명예훼손 및 신뢰훼손 의심 발언, 근로계약 및 예산 무시한 일방적 결정, 과도한 업무 지시 및 반복적 보고 요구, 직원들의 권리인 휴가 일정의 사적 자율성 침해. 여기 관리소장의 말에 의하면 직원들이 처음부터 단합해 퇴사를 결정한 것이 아니라 각자 힘들었던 문제가 쌓여서 순차적으로 사직하게 된 거래요. 이들은 7월 말까지 근무할 예정이에요.
이런 문제가 있었다고 합니다.
입대위 측이 근로계약서와 예산안을 무시하고 직원 상여금을 일방적으로 삭감했고 기본급의 25% 수준이었던 하계 휴가비와 연 2회의 명절 상여금을 지난 설에 일괄 40만 원으로 조정하라고 했고 직원 개인 휴가 일정을 입대위 회의에서 안건으로 검토하는 등 사적 자율성을 침해했고 지난해와 올해 두 차례 일부 동대표가 직접 직원 면접과 선발을 진행하여 채용 일정이 2개월 이상 지연하는 차질이 발생했고 한 동대표는 동대표가 시키면 무조건 해라. 당직자들 잠 안 재우고 일 시켜볼까? 알아서 하는 게 뭐가 있냐? 시키면 하는 시늉만 한다. 등 반복적으로 직원들을 모욕했대요. 관리 직원들은 3일 해당 사건에 대해 구청과 고용노동부에 민원을 제출했어요. 공동주택관리법 제65조에 의하면 입대인 및 입주자 등의 부당간섭 또는 업무방해로 판단될 경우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이 사실을 보고하고 사실조사를 의뢰할 수 있거든요. 구청 건축주택과 관계자는 접수된 민원을 검토 중이라며 서면 또는 현장조사 여부도 검토하고 있다고 했어요. 고용부에서도 근로감독관을 지정해 조사할 예정이고요. 주택관리사 협회는 구청을 방문해 빠른 현장 조사와 빠른 시정 조치를 요구했어요. 협회는 추후 조치가 미흡할 경우 현장 시위까지도 생각하고 있어요. 이 소식이 온라인을 통해 퍼지자 입대위 측도 입장문을 게시하여 이렇게 반박했어요.
관리직원 집단 사직서 제출에 당혹감을 느끼며 회장으로서 송구하다. 해당 내용을 사전에 고지받지 못했고 직원들이 게시한 사유에는 구체적인 내용이 없다고요. 또한 이 사태를 수습하려고 7일 관리직원들과 대화 자리를 마련했는데 직원들은 별다른 소득은 없었어요. 입대위에서 잘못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더 할 얘기가 없었던 거죠.
이 사건에 대한 댓글 반응은 이래요.
울산 대단지인데 여기는 배달 오토바이도 지상으로 못 들어오게 해서 논란이 있었던 아파트예요. 참는 게 호구죠. 전원 사직? 정말 존엄한 결정이에요. 저런 곳은 그만두는 게 맞아요. 갑질 당할 때 할 수 있는 최고의 저항은 단체 사퇴예요. 정말 시설관리직은 전국적 노조가 있어야 할 것 같아요. 현실적으로는 힘들겠지만요. 전 직원이 퇴사하면 그 다음 사람들은 맨땅에 헤딩해야겠죠. 또 X 같으니 또 때려치겠죠. 그럼 아파트가 산으로 갈 거예요. 관리소장의 리더십이 뛰어나네요. 소장이 정말 큰 결심을 했어요. 시설직이야 최저임금이니 갈 데가 널렸고 전기과장은 수요가 넘쳐나니 갈 데가 많지만 관리소장은 그만두고 이직하려면 머리 좀 아플 거예요.
이런 일을 도모할 때는 근거, 즉 증거가 매우 중요해요.
관리소에서 주장하는 내용이 실제 일어난 일이라는 명확한 증거가 있어야 해요. 이 증거들을 제출했다면 입대위에서 부인하지 못하고 잘못을 인정했겠죠. 매스컴 보도를 보면 증거가 제대로 준비되어 있지 않은 것 같아요. 맞대응하려면 철저한 준비가 필요해요. 갑질이 일어날 때 항상 증거를 확보해야 해요.
확실한 증거만이 살아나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니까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